저 어제 그 머리 다 벗겨진 애 있잖아요. 그러니까 머리를 다 부리로 쪼아가지고 머리에 있는 깃털을 다 뽑아버린 거죠. 그래서 수탉은 미안하지만 내쫓았고, 하도 수탉이 암탉들을 괴롭히니까 이거 보세요. 털 뽑힌 것들. 무슨 이게 웬 난리냐고. 근데 제가 이 알을 누군가가 11개를 나눠서 아마도 그 머리털 뜯긴 애가 아닐까 했더니 역시 오늘부터 머리털 뜯긴 애가 품네요. 근데 어제 11개 분명 일요일 아침에 통에 담아놨는데 오늘 보니까 5개밖에 없어요. 하나 더 있네 저기. 근데 전에는 이게, 전에 얘네 엄마는 알이 10개가 차지 않으면 계속 낳거든요. 없어지면. 그때 그 고구마랑 감자가 먹었잖아요. 그러면 계속 나서 10개가 될 때까지 나서 10개 채워지면 그때부터 품기 시작했는데 얘는 그냥 품기 시작하네요. 근데 알 11개였는데 지금 5개밖에 안 보이는데 저기 하나 보이는 걸로 봐서 알을 숨겼나? 아무튼 얘도 품기 시작했어요. 그냥 한번 찍어 본 거예요.